여름 하객룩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옷 잘 입는 듯한 느낌이 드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은근 체형 커버에 좀 좋다는 거, 꼭 자켓을 입어야 된다는 생각은 버리셔도 될 것 같아요. 반가워요 여러분. 요즘 결혼식 너무 많죠. 날씨도 덥고 진짜 뭐 입고 가지 고민 많으실 것 같아요. 오늘은 고급스러워 보이고 또 시원하면서도 또 자켓을 딱 안 입어도 갖춰 입은 느낌이 있는 결혼식장에서 신부 다음으로 예쁜 하객이 될 수 있는 그런 하객룩들을 좀 모아봤습니다. 채널 고정. 일단 여름 하객룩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집에 어떤 아이템이 있나 지금 제가 보여드린 거에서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1순위로 이런 스타일을 추천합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블랙 top에 화이트 쇼츠 정도 입고 베이지 자켓 이렇게 입고 미들굽 정도 구두를 신었는데 가장 고급스러운 컬러의 조합이고 이거는 나이대를 막론하고 가장 추천드린 스타일이에요. 화이트 같은 경우는 금기 컬러긴 하지만 이렇게 팬츠로 들어갔을 때 심지어 이제 면적이 작은 쇼츠로 들어갔을 때는 괜찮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입는 게 심플하면서도 고급스럽고 집에 있을 법한 아이템이기도 하고 그래서 1번으로 추천드려요. 이런 스타일. 왜 이렇게 all black으로 입는 거는 여름엔 다소 더워 보일 수 있잖아요. 근데 제가 지금 이 룩 같은 경우는 블랙 top 입고 자켓 입고 하의를 네이비 컬러로 입었거든요. 슬랙스를. 훨씬 낫거든요. 좀 덜 더워 보이는 것도 있고 all black으로 쫙 빼 입었을 때 멋짐은 분명히 있어요. 대신 더워 보이지 않게 반팔 자켓을 입는 것, 이너로 입은 top이 어느 정도는 좀 파짐이 있는 거. 저 지금도 뭐 이 정도로 좀 개방감이 있으니까 그렇게 더운 느낌이 들지 않잖아요. 그런 포인트들을 잘 살려서 입는 거. 자켓이 블랙 입을 경우는 긴 자켓보다는 그래도 좀 짧은 기장감의 자켓이 훨씬 센스 있어 보일 것 같아요. 특히 여름에는. 이런 룩 완전 추천입니다. 너무 고급져 보이고 저런 약간의 디테일이 있으니까 하객룩 중에서 굉장히 패셔너블한 느낌? 왜 꼭 자켓을 입어야 된다는 생각은 버리셔도 될 것 같아요. 반듯하게 빳빳한 셔츠 룩 있잖아요. 민소매이긴 하지만 이런 셔츠라면 저는 이런 쇼츠 입고 하객룩으로 추천. 일단 색감에서 좀 시원한 느낌이 있고 블루 계열이니까 이럴 때는 쇼츠가 중요한데 무너지지 않는 핏감들 있잖아요. 좀 슬랙스형 그리고 좀 힘이 있는 소재 이런 것들이 좋거든요. 면이나 이런 캐주얼한 느낌들 말고 그런 것들 입으면 이런 식으로 셔츠에 반바지 입고 구두 신고 이런 스타일들 예쁜 것 같아요. 단정하고 시원해 보이고. 또 단품으로 입는데 추천하고 싶은 스타일은 바로 이런 스타일. 데님도 괜찮거든요.
근데 데님 중에 왜 이렇게 클린한 데님들 있잖아요. 워싱이나 이런 것들 막 과하지 않고 one tone으로 깨끗하게 되어 있는 이런 데님들 좋고, 헐렁한 스타일들보다는 슬림하게 좀 떨어지는 이런 스타일들은 괜찮은 것 같아요. 너무 캐주얼해 보이지 않아서 갖춘 듯한 느낌이 있고, 제가 지금 입은 자켓은 늦봄 자켓인데 반팔 자켓이 없다 이랬을 때는 팁이라고 하면 이렇게 통기성 좋은 sleeveless top 있잖아요. 그런 속옷 같은 거 갖춰 입고 이런 거 얇은 자켓들 이런 거 그냥 입는 거 괜찮거든요. 되게 어려 보이고 예쁜 것 같아요. 왜 여름에 자켓 안 입은 결혼식 룩 중에 요거 추천해요. 위에 지금 제가 이렇게 약간 드레시해 보이는 블라우스 입고 아래에는 좀 이렇게 feminine한 무드가 느껴지는 스트랩 디테일이 있는 슬랙스 이렇게 입었거든요. 전체적으로 톤은 약간 뉴트럴 톤으로 맞추고 또 낮은 신발 신고 약간 꾸민 듯 안 꾸민 듯인데 굉장히 여성스러워 보이고 예쁜 느낌이 들어요. 이런 블라우스 같은 경우는 은근 체형 커버에 좀 좋다는 거? 이게 이렇게 앞으로 여유 분량이 많은데 활동성도 좋고 뭐 아무튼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여름 하객룩으로 단품으로 이렇게 입을 때 아 내가 또 뭐 이너는 뭐 입나 이런 거 고민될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약간 컬러감 있는 이너 입는 거 괜찮은 방법이거든요. 굉장히 자신 있어 보이고 옷 잘 입는 듯한 느낌이 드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저는 이제 이렇게 매치를 해봤는데 바지는 약간 크림 컬러 정도 되는 바지 입고 이너 니트를 레드 스트라이프 들어간 거 입고 네이비 자켓을 입었는데, 일단 이런 거 입을 때는 이너의 면적이 크진 않지만 살짝살짝 보이는 이런 느낌들 때문에 컬러감 들어가 있으면 또 화사하고 예쁘거든요. 그리고 뭐 하의에 이렇게 좀 밝은 컬러 들어가는 거는 사실 상의 부분에서 좀 짙은 컬러가 들어가주면 괜찮아요. 그래서 집에 이제 이런 스타일들이 있다면 이런 조합도 괜찮은 조합. 그리고 20대 친구들이 결혼하고 좀 어린 하객룩으로 이런 스타일들 추천드려요. 이렇게 크롭 자켓으로 트리밍 되어 있고, 그리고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요 스커트가 사실 치마 바지예요. 다소 길이감이 좀 짧다고 해도 활동성이 좋고 플리츠 있으니까 좀 상큼해 보이는 느낌도 있고, 이거는 어린 하객룩으로 추천. 그리고 이제 이너는 약간 비슷한 톤으로 무게감을 주는 카키 top을 안으로 입었어요. 가방도 아이보리 컬러로 요렇게. 요거 예쁩니다. 요런 스타일. 어린 연보라님들에게 추천하는 또 다른 하객룩 바로 요런 스타일이에요. all black으로 입는데 이거는 캐주얼해 보이면서도 예쁘고 잘 돼서 데이트도 갈 수 있을 것 같은 <laughs> 그런 느낌이거든요. 블랙 블라우스에 블랙 쇼츠 그리고 블랙 샌들 끝! 근데 이제 이게 또 스킨 톤이 충분히 보이다 보니까 룩 자체는 굉장히 고급져 보이고 단정해 보이기도 한데 또 답답한 느낌도 없고 너무 예쁩니다. 이런 거. 그리고 시원해 보이는 목걸이를 했거든요. 이런 것들 포인트로 잘 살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조금 이제 답답함을 줄여주는, 왜냐면 넥라인이 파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좀 활용해 보시면 좋죠. 은근 또 청순해 보이는 스타일 바로 이런 스타일이에요. 화이트 셔츠에 딱 떨어지는 롱 스커트를 요렇게 입는 거. 지금 제가 뭐 연출한다고 살짝 이렇게 꼬아서 이렇게 넣는데 그냥 크롭 화이트 셔츠도 좋고 너무 헤비하지 않아서 스커트 안으로 이렇게 쏙쏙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셔츠 있잖아요. 그런 거 입고 그냥 요런 스커트만 딱 입어도 예쁩니다. 요런 거 너무 고급진 스타일이지. 이럴 땐 여러분 높은 굽 no. 제가 신고 있는 것처럼 이렇게 낮은 굽 입었을 때 조금 더 이 룩이랑 어울린다고 해야 되나? 저는 어디 결혼식 초대받으면 요거 좋은 것 같아요. 완전 자신 있는 스타일. 이렇게 컬러로 린넨 자켓 입고 버뮤다 팬츠 입고 그냥 요렇게 입는 요런 스타일. 은근 멋있어 보이고 컬러감이 확 들어가면 일단 주목을 좀 받겠죠. <laughs> 왠지 전체 사진 찍을 때 내가 제일 잘 보일 것 같은데, 그런데 이 옷이 확실히 내 마음에 들고 예쁘다 그랬을 때는 이거 완전 플러스 되는 아이템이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큰 면적으로 원피스나 이렇게 스커트로 가면 조금 부담될 수도 있는데 룩 자체가 담백한 버뮤다 팬츠의 자켓이잖아요. 그러면 저는 컬러물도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원피스가 은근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약간 활동성 좋으면서 갖춘 느낌이 들면서 여름에 시원한 거, 바로 요런 거죠. 제가 입고 있는 거는 이제 시어서커로 되어 있는 원피스인데 특별히 노출도 많이 없고 굉장히 단정해 보이고, 근데 또 입은 사람은 시원하고 편하고 기본 스타일로 갖추면 좋은, 결혼식장에서도 딱 단정하게 입기 좋은 스타일인 것 같아요. 요런 거. 저 오늘 이렇게 진주 귀걸이 뭐 이런 스타일 했는데 이렇게 옷이 너무 feminine할 때는 약간 캐주얼한 느낌의 진주 귀걸이 이런 걸 해준다든지 그렇게 해서 센스 있게 하면 좋고, 그리고 불변의 클래식 아이템으로 요런 스타일. 여러분 네이비 원피스인데 포인트는 저렇게 예쁘게 생긴 세일러 카라 있잖아요. 저런 거 있으면 일단 얼굴 근처에서 또 땡 해주거든. 단추가 똑똑똑똑 있는데 전체적으로 날씬해 보이고 갖춘 느낌 있고 여성스럽고 다 갖춘 스타일인 것 같아요. 또 네이비니까 괜찮고, 이 룩에서는 스트랩이 있는 구두를 신었는데 발목 정도에 조금 아찔한 포인트가 있는 신발 신는 것도 오케이. 왜냐하면 옷 자체가 담백하고 뭐 클래식한 느낌이어서 이럴 때는 구두에는 조금 힘을 줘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 제가 추가로 하객룩으로 좋다고 생각한 스타일이 많은 브랜드가 있더라고요. 원피스로 플로움이라는 브랜드에서 여러분 요런 느낌 있잖아요. 하객룩으로 딱이죠. 이 플롬이란 브랜드가 보니까 이런 약간 예복스러운 원피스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이번에 알게 돼서 보고 공유하면 좋겠다 싶었어요. 어린 연보라님 분들 이렇게 미니스커트로 또 같은 디자인인데 이런 스타일도 있고 이런 원피스라든지 이것도 딱 하객룩이죠. 하객룩으로 예쁜 스타일들이 원피스를 찾는다, 구매 정보가 필요하다 하신 분들은 원피스는 이쪽에 입을 만한 게 많은 것 같았어요.
여러분 오늘 재밌게 보셨어요? 여름 하객룩 너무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고 내가 가지고 있는 집에 있는 옷들 중에 오늘 비슷한 스타일들이 있으면 요렇게 저렇게 좀 코디해서 시원하고 예쁘게 세련되게 <laughs> 그렇게 해서 친구 마음껏 축하해주자고요. 그럼 여러분 전 이제 가보도록 할게요. 안녕. 뿅.
Lately, everything's trembling. All my shelters are opening.